건포도 맛없어. 고액 말린 과일 왜?
건포도 개맛있는데 맛을 잘 모르시네. 건포도 열나 맛있는 음식입니다. 건포도 싫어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건포도 개맛있는데 그냥 한 주먹씩 집어먹어도 열나 맛있는 음식이 건포도인데.
초코머핀인 줄 알고 샀다가 건포도인 거 알면 그거만큼 배신감이 부들부들.
와, 그거 완전 로또 당첨된 기분인데? 초코머핀인 줄 알고 샀다 건포도면은 더 좋은데? 금광이다.
유태인 마살목들 퍽퍽한 빵만 입에 들어가다가 건포도 톡 씹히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음.
어우 어우 어우. 그니까 그거지.
건포도 생긴 것도 쭈글쭈글해서 기분 나쁘잖아요.
엄청 귀여운데? 쭈글쭈글 해가지고 <laughs> 챙겨주고 싶고 엄청 귀여운데? 괜히 사람들 욕하니까 의기소침해 있는 거잖아요.
뭐야 찹쌀라이스
이 사람 홍대병 완치됐다며. 누가 헛소문 터뜨렸냐?
아니 건포도 좋아하는 게 무슨 홍대병이야. 아 진짜. 아니 건포도 좋아하는 게 무슨 홍대병이에요. 건포도 싫어하는 게 홍대병이야. 지구인은 건포도를 좋아해요.
피자 파스타 알리오올리오 비냉 왕만두 갈비 삼겹살 오겹살 라면 크로와상.
호불호 없는 거. 저거 좋아한다고 홍대병 소리 들을 수 없는 것들. 약간 음식의 정답들. 근데 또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저런 것도 싫어하는 사람 있긴 있다.
옛날에 집에 가던
옛날에 지우가 초콜릿 싫어했었거든요. 자기는 초콜릿이 너무 싫대요. 근데 초콜릿은 보통 이제 정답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의심을 했습니다. 제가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 초콜릿을 싫어함으로써 뭔가 자기를 특별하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의심을 했었는데 맞는 것 같아. 싫다면서 먹고 있는 거 가끔 나한테 걸린 적이 있어.
건포도 같이 생겼다고 함.
그냥 노동 그 자체 게임이다 근데.
저도 초콜릿 싫다고 컨셉 잡았는데 자유시간 먹고 긁었다가 친구한테 들킴.
<laughs> 나는 반대. 난 초콜릿 좋아하는 컨셉 잡았는데.
박승원 때려잡는 방송.
<laughs> 나는 그 옛날에 저 데스노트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그 L 따라한다고 영어 캠프를 갔어요. 제가 어렸을 때. 거기서 이제 밥 먹고 항상 초콜릿을 하나씩 계속 사 먹었어. 컨셉을 유지를 하려고. 근데 아무도 안 알아줘. 내가 거의 한 달 있었거든요. 한 달 동안 매일 밥 하나 먹고 가나 초콜릿 하나씩 사 먹었는데 아무도 안 알아주더라고.
아 뭔지 알아서 너무
나중에 물리더라. 맨날 초콜릿 먹으니까. 근데 계속했어. 그래도 아무도 안 알아줘. 그냥 초콜릿 먹나 보다 하고 특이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봐요. 초콜릿을 먹고 있는 거는 너무 평범한 모습이라 가지고 그 누구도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았어.
컨셉 설정에 소질이 있는 어린이셨군요.
실패입니다, 여러분. 컨셉 잡으려면 특이한 음식을 가져와야 돼요.
컨셉 초딩 때 캐릭 체인지 주인공 보고 cool and spicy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말투랑 행동 똑같이 따람.
아, 다 똑같네. 근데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그냥 쟤 왜 저래 이러고. <laughs> 내가 무슨 컨셉을 의도했는지 사람들이 알아주기만 해도 성공인데 힘들어. 내가 의도한 것과 실제로 보여지는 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남이 보면 <laughs> 되게 이상해. 너 왜 그래? 내가 알던 네가 아닌데 원래대로 돌아와줘. 근데 난 해야 됨. 난 컨셉에 꽂혔기 때문에.
저 놀이터에서 처음 보는 애한테 외계에서 왔다고 함. 심지어 부모님과 헤어져 혼자 왔다고 하면서 슬픈 분위기 오지게 잡음.
<laughs> 난 저런 애 만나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습관이야 그냥.
저 10살 때 교포인 척 하고 싶어서 영어 공부했어요.
컨셉이 아니라.
내가 진짜임. 말 못하는 컨셉 하려고 엄마한테 나 이제 말 못한다고 쓴 거 보여줬다가 그렇게 말해. 전 빙수 때 귀신 보는 척 했어요. 허공 보면서.
괜히 했는데 아무도 몰라주네.
그거 몰라준 게 아니라 아는데 그냥 <laughs> 짜증나서 그냥 모른 척 한 거예요. 지금 뭘 의도하고 있는지 알아버려가지고 그래서 그냥 모른 척을 해버린 겁니다. 어차피 업글 안 할 거면.
근데 저만 비빔면 싫어하나요? 저 빼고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
비빔면 싫어한다 그러면은 본인이 진심이어도 컨셉으로 생각할 위험이 좀 있어요. 왜냐면 너무 맛있는 거라서 좀 억울하실 수도 있어요.
병원복도에서 우르르 갔더니 환자 저도 80했다고.
진심인데 사람들이 컨셉인 줄 알 때. 내가 지코 좋아하는 거 약간 컨셉인 줄 알잖아. 그죠? 진심인데 나도 헷갈려 이제 막. 사실 컨셉이 아닐까? 하지만 진심입니다.
우리 엄마 치킨 싫어하는데 컨셉인가?
적당히 먹고 가만히 있으면. 아, 어머니는 아닙니다. 어머니는 컨셉 아니셔요. 진짜 싫어하시는 거예요.
베란다 내다보면서 지나가는 어른들한테 맨날 배꼽 인사했어요. 크크크크 칭찬 들으려고 인사 컨셉 잡음 크크크크크크크.
초딩 때 운동
<laughs> 착한 어린이 컨셉.
그리고 라면까지 집에 가져가서 엄마가 좋아.
그게 컨셉이었다니. 와, 어른들 너무 흐뭇하게 아유 착하다 이러고 보고 있는데 컨셉이었던 거임.
평소는
어른들 진짜 개충격이겠다.
와, 인사 컨셉 나도 잡았었는데 크크크. 모르는 어른한테 인사했다가 자기 아냐고 물어서 그 이후로 더 보여.
<laughs> 아, 역시 컨셉 치료에는 차가운 반응이 최고죠. 컨셉 치료하는 법 엄청 쉽습니다.
아무도 루피가 나 동문해주는 거 기다려본 적 없음.
차갑게 반응 한번 당하면 바로 끊게 돼. 그 즉시 끊어져. 컨셉의 그 달콤함은 사람들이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달콤하고 재밌는 건데 컨셉으로 어른들한테 인사하고 다니는 게 제일 웃기다. 예의 바른 컨셉. 어른들의 충격이 전해져. 그때 그 나한테 인사했던 그 아이가 <laughs> 컨셉 놀이 중이었다니. 적당한 컨셉은 우리의 삶을 더 재밌고 윤택하게 해주죠. 하지만 과도한 컨셉, 주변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